자, 일곱 번째 유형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극한 계산하는 건데 이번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이래요. 자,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은 어, 여기에 풀이하는 방식이 이거야, 이거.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각각 나눈다. 이게 이제 포인트예요. 이게 변형, 이게 변형하는 방법. 우리 선생님이 그랬잖아. 어, 일단 항상 상태 확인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적절한 변형을 하라고 했잖아요. 적절한 변형. 어, 근데 이 적절한 변형을 하는 방법이 여기서는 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는 어, 뭐란다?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각각 나눈다. 이 적절한 변형을 하는 방법이 이거. 그죠? 어. 그리고 나서 그렇게 되면 여기 x의 n제곱분의 k, 뭔가 무한대분의 어떤 상수, k는 상수, 이런 꼴이면은 영으로 수렴합니다 라는 거, 우리 이게 정형이잖아. 이게 정형. 요전, 요거는 이제 정형. 우리가 아, 무한, 무한이 커지는 것뿐에 상수, 그러면 영으로 수렴하니까 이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극한을 구합시다 라는 얘기예요. 수렴하는 거니까. 그죠? 이렇게 수렴하는 거니까 요걸 이용하자. 그러면 어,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 어, 수업 시간에 들어서 아실 거예요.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런 거를 해보자는 거지. 어, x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뭐 이런 식, 이런 거 라든지, 아니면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x제곱분의 일분의 이번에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이런 거랑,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일분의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여기가 어, 사엑스 마이너스 오 뭐 이런 거 어, 있다고 쳐봅시다. 자, 그럼 요거는 뭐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변형을 하는 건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은 이렇게 변형을 하는 건데, 원래 원리는 이거야. 원리는 이건데, 자, 요거를 좀 하고 나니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빨리 풀 수 있더라 이거야. 그래서 좀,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은, 이런 꼴의 극한에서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은 어, 분모와 분자의, 그지? 분모와 분자의 뭐를, 차수를 비교하는 거죠. 차수를 비교하자 이거죠. 그죠? 그래서 자, 어, 분자 차수와 분모 차수 먼저 쓸까? 분모 차수와 분자 차수를 분자 차수를 비교해서, 자, 첫 번째는 분자 차수가 더 클 때고, 두 번째는 같을 때고, 그죠? 세 번째는 어, 분모 차수가 더 클 때 이거거든. 그죠? 어, 이건 똑같이 이거 그대로, 이거 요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쓸까요? 여러분, 그래도 나름 <laughs> 좀 이쁘게 쓰려고. <laughs> 어, 자, 요렇게 될 때, 요 세 가지 경우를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일, 이, 삼. 그 이때는 어떻게, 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각각 확인을 해보자는 거야. 그러면 이 경우를 우리가 따져보면, 자, 분명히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고, 그죠? 얘는 좀 빨리 커지고 얘는 천, 천천히 커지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더하기 일이지만 상태로 보면 이렇지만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얘는 세제곱이니까 무한히 커지는 상태임에도 이게 엄청 빠르게 커지겠죠. 세제곱이니까. 근데 얘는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이건 이런 거야. 얘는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시, x가 십이면 얘는 벌써 천이고 얘는 십밖에 안 돼. 근데 얘는 백, 백이 되면 백으로 커졌어. 열 배가 됐어. 그럼 얘는 어, 백 곱하면 열 배가 되면은 천 배가 되고 얘는 열 배가 되면 그냥 열 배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가 커지는 속도가, 커지는 속도가 더 빨리 커지죠. 그러면 얘랑 얘랑 차이가 더 많이 벌어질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건 무한히 커지는 상태가 된단 말이야. 이거 무한히 커지는 상태예요. 여기 분모도 무한히 커지는 상태고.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해라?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어, 분자 분모를 나눠라. 여러분 반드시 이거 원리대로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이거 원리대로 반드시 반드시 해보기. 알았죠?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알겠죠? 그냥 이걸로만 맨날 풀면은, 물론 이거 풀면은 답 나오지만 이걸로만 풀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좀 요런 분자 분모를 각각 나눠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안 나누고 어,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이제 반드시 해보셔야 돼. 알겠죠? 이런 방법이 있구나 하면서. 자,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는 이제 x, 그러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라고 했어. x제곱으로 나누면 여기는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되고, 자, 이쪽은 얘가 x가 되고 마이너스 얘가 x분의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상태 확인을 하면 얘가 영으로 가겠죠. 그죠? 음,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영으로 가고, 요것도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영으로 가고, 요것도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영으로 가. 그러면 상태 확인하면 여기는 일분의 무한대니까 무한대로 발산하게 된다 이거죠. 이해되나요? 일분의 무한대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limit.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번에는 자, 얘도 어, x제곱으로 나눠주면 자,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고 요거는 자, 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삼이죠. 그러면 이것도 얘가 영으로 갈 거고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자, 이것도 무한대분의 상수면 영으로 가겠죠. 그러면 어, 분모는 일로 가고 분자는 이로 가니까 일분의 이가 돼서 이가 되겠죠. 그죠? 여기는 뭐라고? 일분의 이가 돼서 이가 된다. 그치? 맞나요? 자, 그 다음에 limit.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요거는 x제곱으로 나눠주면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고, 여기는 x제곱으로 나눠주면 x분의 사 마이너스 x제곱분의 오.
그죠? 그래서 상태 확인을 하면 얘 무한대로 가겠죠. 무한대분의 상수, 요도 무한대분의 상수 영으로 가고 무한대분의 상수 영으로 가죠. 그럼 뭐야? 어, 일분의 영이니까, 영이 아닌 수분의 영이니까 얘는 영으로 수렴한다라고 우리가 확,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럼 뭐야? 요 두 가지 경우가 수렴하는 경우일 거고요. 그죠? 수렴하는 경우일 거고, 중요한 거 얘는 봤더니 뭐야? 요 일분의 이라는 게 요 최고차의 계수의 비율인 거죠. 최고차 계수의 비율. 그죠? 어, 그리고 여기는 그냥 무조건 영으로 수렴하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차수를 비교했을 때, 자, 분모 차수가 크면, 분모 차수가 크면 분명 여기에 x 무한, 무한대로 가는 뭐 뭔가가 하나 남을 거 아니야. 그죠? 어, 차수가 더 높기 때문에 여기에 x가 남는다고. 혹은 x제곱이든 x세제곱이든 어쨌든 이 차수의 차이만큼의 어, 항이 되는 뭔가가 남는다고. 그러면 걔는 분명히 무한대로 항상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분자가 무한히 커지니까, 그래서 분자니, 분자가 무한히 커지니까 얘는 무한대로 가겠다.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고. 그죠? 음, 괜찮나요? 물론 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수도 있어요. 여기 부호에 따라서. 그지? 여기 계수 부호에 따라서 이거는 어, 여기는 또는이라고 써주자. 계수 부호에 따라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 진짜? <laughs> 확인하셔야 돼. 알겠죠? 계수 부호. 여기 부호가 같으면은 플러스 무한대고, 예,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 무한대겠지? 이해되나요? 오케이. 어. 자, 그리고 분모 차수와 분자 차수가 같으면 왜 나눠주면 나머지는 다 영으로 가는데 여기 계수, 여기 계수들만 남을 거 아니야. 그죠? 어, 나머지는 다 영으로 가니까 그러면 계수들의 비. 그래서 얘는 최고차, 어, 최고차 계수의 비율이 답으로 나오겠죠. 그죠? 비율이야, 비율. 음, 비나 비율이나 뭐. 보통 비라고 써 있는데 우리 비 그러면 몇 대 몇으로 쓰잖아, 보통. 그렇게 배웠잖아. 비율이 분수죠. 뭐 그렇게 <laughs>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분모 차수가 더 크면, 분모 차수가 더 크면, 어, 분모에, 분모에는 이게 수가 남고, 그지? 어, 상수가 되고, 분모는 상수가 되고, 분자는 영으로 가게 되죠. 여기 차수가 더 낮으니까 얘는 분명히 분자가 다 영으로 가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분자가 영으로 가니까 영이 아닌 수분의 영, 영으로 항상 수렴하게 되겠죠. 영으로, 영으로 항상 수렴하게 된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가 수렴하는 경우가 되겠고, 수렴하는 경우가 되겠고, 나머지는 발산을 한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문제를 풀 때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돼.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수렴을 한대. 어, 그러면 요 두 가지 내용 중에 하나일 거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분모의 차수가 더 크거나 같다. 영으로 수렴할 때는 분모의 차수가 더 큰 거고, 어, 영이 아닌 어떤 수로, 어, 수렴한다 그러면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같을 거고, 그 수렴하는 값이 최고차 계수의 비율이 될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줄 수 있으면, 어, 좋겠습니다.
됐죠? 어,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반드시 요거는 어, 해보기라고 했어요. 이런 걸 해봐야 돼. 어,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팔십팔 번. 자, 내용을 우리가 확인했어. 자, 무한대로 간대. 자, 이거 무한이 커지는 상태에다가 무한이 커지는 상태를 더하니까 분모 무한대로 가고 있고요. 분자도 무한대로 가고 있죠. 맞나요? 어. 자, 무한이 커지는 상태라는 거 상태 확인 먼저 하고. 자, 그럼 무한이 커지는 상태니까 우리는 뭘 비교하면 된다? 어, 차수 비교를 하면 된다. 차수 비교. 어, 근데 여기 지금 뭘 생각하면 되냐면 요거 요런 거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요것만 딱 따져보면은 얘는 그냥 x랑 똑같은 거잖아. 루트 x면은 그냥 x인 거죠. 이거 무한이 커지는 상태니까 양수라고 생각하면 돼. 양수야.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루트 x, 아, 루, 루, 아, 루트 x제곱은 그냥 x. 자, 요거는 어, 이엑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루트 안에 있는 게 얘가 이엑스. 그러니까 일 차라고 둘 다. 그죠? 얘네 둘 다 일 차라고 보시면 돼. 그 더한 거니까. 그러면 일 차면은 어 뭐요? 계수의 비율이라며. 최고차 계수의 비율이라며. 그러면 여기 둘이 더한 게 삼이니까 삼분의 삼 해서 정답은 일 이렇게 빠르게 구하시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데, 자, 이걸 원리대로도 한번 해보자는 거야. 원리대로 하면 자, 이렇게 되는 거지. Limit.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최고차는 x로 나누는 거니까, 자, x로 나누면 루트 안에 들어갈 때는 x제곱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x제곱으로 나눠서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되고요. 자, 여기는 루트에 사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여기는 x로 나누니까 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상태 확인을 다시 하면 얘는 영으로, 얘도 영으로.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요거 신경 쓸 필요 없다고 했죠. 왜냐면 어차피 나누면 영으로 갈 테니까. 그죠? 어, 그러면 여기는 일 더하기 이, 즉 삼분의 삼. 그래서 정답이 일이다. 요렇게 확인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원리대로 나눠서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우리가 그냥 바로, 어, 계수만 딱 비교해도 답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차수 비교해서 할 수도 있어야 된다. 되셨죠? 오케이. 자, 다음 팔십구 번 봅시다. 자, 팔십구 번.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어, 요것도 얘기할 걸 그랬네. 깜빡하고 얘기 안 했네요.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라고 했죠? 그럼 이럴 때는, 어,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t는 무한대로 가겠지. 그죠? 부호를 바꿔주자 이거지. 그러면 요거 식을 이렇게 바꾸는 거야. Limit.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는 삼 마이너스 t, 요건 플러스 t제곱 되겠죠. 어차피 마이너스 t를 제곱하는 거니까. 여기 부호가 서로 다 반대니까. 그지? 부호 반대인 거 들어가는 건데 제곱을 하면 플러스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는 오 플러스 t 플러스 이티 제곱. 여기도 마찬가지 제곱을 하니까.
자, 이렇게 확인해 놓고 어, 얘가 가는 방향을 봤더니 얘도 다 무한대로 무한히 커지는 상태, 이것도 무한히 커지는 상태. 분자 분모가 무한히 커지는 상태니까 어, 차수 비교를 하면 된다. 그죠? 어, 이 차, 이 차 똑같으니까 최고차의 계수의 비가 어, 답이 되겠다. 그래서 일분의 이니까 정답은 이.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되는 거고, 요거를 실제로는 뭐 나눠보는 것도 여러분 하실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어, t제곱으로 나눠서 하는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 구십 번. 자, A, B, C의 대소관계를 우리가 확인하라고 했네요. 다 극한값 다 구하면 되겠죠. 자, 첫 번째 뭐부터 한다고? 첫 번째 어, 상태 확인. 어, 항상 상태 확인. 그 다음 두 번째 뭐 한다고? 어, 변형. 그죠? 적절한 변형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어떤 꼴에 대해서 변형하는 방식 우리가 확인을 해놨으니까. 자, 그럼 요거는 무한히 커지는 상태분의 무한히 커지는 상태네요. 그러면 얘는 차수 비교해보면은 분자 차수가 작으니까 얘는 A는 어디로 가? 영으로 가는 거죠. A는 영. 그죠? 그냥 바로 이거 나올 수 있겠죠. 차수. 어, <laughs> 비교하면. 그 다음에 B는 자, X가 영으로 가니까 영분의 영 꼴이네요. 그죠? 영분의 이거 영 넣으면은 일 빼기 일이니까 영 되죠. 그 영분의 영 꼴이면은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이거 유리화 해봐야 되겠네. 그지? 맞나요? 그럼 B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유리화 할 때 여기 뿅뿅 해서 이렇게 하죠. 루트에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곱하죠. 루트에, 아이고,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유리화 할 때 이게 얼마 나오는지 먼저 계산하라고 했어. 그 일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x가 되죠. 그럼 요게 이게 x가 약분되는 거야. 그죠? 무조건 유리화 할 때는 유리화 한 값이 얼마인지, 이거 여기 계산한 거, 이거 합차공식 쓴 게 얼마인지 먼저 보고 분명히 약분되는 게 있을 테니까. 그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루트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여기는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영 대입하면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 자, 그래서 b는 이분의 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 자, c는 자, 무한히 커지는데요. 무한을, 무한히 커지는 거분의 무한히 커지는 거죠. 그죠? 그러면 최고차 계수의 비인데 요것도 일 차고 루트 안에 있으니까 일 차, 요것도 일 차. 그러면 계수비인데 요 계수는 이고요. 요거 계수는 루트 사예요. 그러니까 루트 사니까 이예요. 그래서 얘는 어, 이분의 이니까 일이 되겠죠. 맞나요? 오케이. 그래서 c는 일이다. 그러면 A, B, C 순서네요. 어디 갔어? A, B, C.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다음 구십일 번. 자, 요게 이제, 어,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로 간대. 자, 분모가 무한히 커지네요. 근데, 어, 이렇게 된대. 그럼 요것도 무한히 커지는 상태겠고, 우리 이걸 생각해보면 얘는 분명히 차수가 같은, 그죠? 차수가 같은 거다. 얘 마이너스 x로 시작되는 뭔가가 있다 이거죠. 어, 이렇게 생각, 이런 것도 떠오를 수 있는 거야. 물론 에프엑스가 다항식이라고 나와 있을 때. 근데 여기는 지금 다항식이라는 얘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거일 수도 있어, 사실. 이해되나요? 다른 거일 수도 있어. 내가 모르는 뭔가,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쵸? 근데 다항식이라고 만약에 한다면, 자, 에프엑스가 만약에 다항식이다 라는 조건이 있다 라고 하면, 그러면 요때 에프엑스는 분명히 최고차 계수가, 어, 최고차 계수 비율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어, 요 분모와 차수가 같은 그러한 다항식일 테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어쩌구, 여기는 상수겠죠? 뭐 상수 뭐 이렇게 n 이런 거 쓸까? 어, 이런 식의 형태일 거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는 있을 거야. 이해되나요? 그래서 여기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우리 차수 비교해서 풀 수도 있어요. 어? 근데 다항식이라는 얘기 없잖아. 그죠? 그게 다항식이라는 얘기가 없으면 이걸 사용하면 되는데 안 돼 인 거야. 알겠어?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거 사용하면 되는데 안 돼인 거야. 요거는 이 문제에서는 다항식이란 말이 없으니까 이거 사용하지 말고, 그죠? 이거 사용하지 말고, 어, 그냥 이걸 자체를 이용합시다. 그럼 뭐냐면 이런 모양이, 자, x분의 에프엑스라는 것이 수렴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요걸 수렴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x분의 에프엑스라는 걸 우리가 좀 찾아보자 이거죠. 어, 그 만들어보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분모 분자를 x로, x제곱으로 나눠요. 여기가 에프엑스가 제곱이 돼 있으니까 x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자, limit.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러니까 이게 나눈다는 생각을 하려면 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원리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 원리대로 하면, 어, 분모의 최고차로 분모 분자를 나눴잖아. 그런 것처럼 요것도 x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는 거야. 어떻게? 여기 분모 분자를 x제곱으로 나눕시다. 그죠? 그럼 여기 나눠주면 일 플러스, 여기 일 플러스 여기는 어, x분의 에프엑스 전체의 제곱 요렇게 쓸 수 있겠죠? x제곱으로 나눴으니까. 자, 그리고 여기는 이가 되고 요거는 이렇게 쓸 거예요. x분의 에프엑스 곱하기 x분의 일 요렇게 쓸 거예요. 곱하기. 그러니까 x제곱으로 나눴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모양, 우리가 이 모양의 극한을 아니까, 요 모양의 극한을 아니까, 요 모양의 극한을 아니까. 그죠? 맞나요? 그러면 자, 무한대로 보냈어. 이렇게 변형을 했어. 상태 확인하는 거죠. 상태 확인 들어갑니다. 얘는 분명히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요거는 분명히 뭘로 가? 영으로 가는 거죠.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으로 가죠. 그러니까 요거 전체는 요거 전체는 영으로 가는 거야. 요거 전체는 영으로. 그리고 요거는 얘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니까 그걸 제곱했죠? 이걸 제곱했으니까 이거 전체는 뭘로 간다? 이거 전체는 일로 간다. 그죠? 이해되나요? 오케이. 그러면 분모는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분자는 이 마이너스 영이니까 그죠? 어, 이가 되겠네. 그죠? 그래서 이 극한값이 일이 됩니다. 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겠다. 괜찮나요? 어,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